채널을 나에게로 돌려라. 우리의 참나는 작고 초라한 존재가 아닙니다. 크고 밝고 아름다운 완전한 존재입니다. 내 안에 쌓인 수많은 정보와 감정을 뚫고 들어가면 그 아래에는 어떤 정보에도 오염될 수 없는 순수한 생명이 있습니다. 그 생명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평가하는지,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그저 있는 그대로 순수하고 완전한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. 이 생명을 만나려면 내 안에 집중해야 합니다. 바깥을 향해 맞추어져 있던 채널을 나에게로 돌려야 합니다. 스스로에게 약속해 주세요. 내면의 진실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 목소리에 따라 살아가겠다고 다짐해 주세요. 내가 나를 낳는다.